동작 감지 센서로 움직임이 감지됐을 때 알림 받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유플러스 우리집지킴이 앱을 실행하고 홈 화면에서 동작감지센서 옆에 오프 스위치를 눌러 알림을 켜주세요. 움직임이 감지되면 알림을 받을 수 있어요. 또는 동작감지센서를 눌러주세요. 화면 아래쪽 동작감지 알림 받기 옆에 오프 스위치를 눌러주세요. 더 다양한 상황에서 알림을 받고 싶다면 자동 실행 기능을 설정해보세요. 홈 화면 맨 아래 모드를 눌러주세요. 자동 탭을 선택하고 설정하기를 누르세요. 먼저 어떤 상황에서 알림을 받을지 선택해야 해요. 실행 조건 아래 추가를 누르고 동작감지 센서를 선택해주세요. 밝은 낮이나 조명이 켜져 있을 때만 움직임을 감지하고 알림을 받고 싶다면 움직임을 감지하고 조도가 설정값 이상을 선택해주세요. 조도를 이백 룩스 정도로 설정하면 밝은 낮이나 조명이 켜졌을 때 발생하는 움직임을 감지할 수 있어요. 확인을 눌러주세요. 조명이 켜지지 않은 어두운 밤에만 움직임을 감지하고 알림을 받고 싶다면 움직임을 감지하고 조도가 설정값 이하를 선택해주세요. 조도를 일 룩스 정도로 설정하면 어두운 밤에 발생하는 움직임을 감지할 수 있어요. 확인을 눌러주세요. 일정 시간 동안 아무런 움직임이 감지되지 않을 때 알림을 받을 수도 있어요. 설정값 이상 움직임이 감지되지 않음을 선택하고 원하는 시간을 설정한 후 확인을 눌러주세요. 예를 들어 삼십 분을 선택했다면 삼십 분 동안 아무런 움직임이 감지되지 않았을 때 알림을 받을 수 있어요. 특정 시간과 요일에만 알림을 받으려면 감지 항목 옆에 있는 시간 설정을 눌러주세요. 여기에서는 움직임 감지에 대한 시간 설정을 예로 들게요. 요일을 눌러 알림을 받을 요일을 선택하고 시작 시간과 종료 시간을 눌러 알림을 받을 시간을 설정한 후 저장을 눌러주세요.
다 됐으면 오른쪽 상단에 저장을 눌러주세요. 이제 알림 받는 방법을 설정할 차례예요. 실행 동작 아래 추가를 누르고 팝업 플러스 푸시메시지 알림 받기 또는 푸시메시지 알림 받기 중 선택해주세요. 여기에서는 푸시메시지 알림 받기로 설정하는 걸 예로 들어볼게요. 푸시메시지 알림 받기를 눌러주세요. 앱에 설정된 기본 메시지로 알림을 받으려면 기본 메시지 받기를 선택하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화면 오른쪽 위에 있는 저장을 누르고 방금 설정한 자동 실행의 이름을 입력해주세요. 거실 동작감지 센서 움직임 감지처럼 기기명과 알림 내용을 구체적으로 입력하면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요. 확인을 눌러주세요. 이제 지정한 시간에 동작감지 센서로 움직임이 감지되면 알림을 받을 수 있어요. 알림을 받고 싶지 않을 때는 설정한 자동 실행 이름 옆 버튼을 눌러 알림을 해제해주세요. 도움이 됐나요? 엘지 유플러스의 서비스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유플러스 홈페이지를 방문해주세요. 다양한 서비스를 확인할 수 있어요.